지금 이곳이 울진 죽변에서 삼척으로 가는 해안 레일바이크 있는 요 SBS 그 폭풍속으로 촬영지입니다. 요즘에 저 한 5년 전에 해안 레일바이크가 개통해 갖고 위로 저 삼척 용화 원덕 쪽으로 쭉 올라가는데 그 죽변의 관광 명소가 됐어요. 여기가 저 폭풍속으로 촬영 당시에 어부의 집으로 사용됐던 곳으로 요 죽변의 명소입니다. 위치가 딱 기가 막힌데 자리 잡고 있어 가지고 이 주변에서는 최고 명당인 것 같아요. 이 죽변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넓은 동해 바다를 보는 곳. 지금 해안 레일 바이크, 울진 죽변의 명물인 해안 레일 바이크가 이렇게 또 연결이 되고 참 아름다운 울진 죽변입니다.